오늘은 구멍난 고무장갑을 바로 버리지 않고 집안 곳곳에서 유용하게 재활용하는 방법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. 무엇보다 가장 좋은 것은 재사용인데요. 고무장갑을 뒤집어 주시고 구멍난 부분의 물기를 모두 제거해줍니다. 순간 접착제 한 방울을 뿌려 건조하여 사용하시면 새 고무장갑처럼 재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순간 접착제가 없다면 집에 있는 메디폼을 잘라 붙이시면 고무장갑에 생긴 상처를 없애 다시 사용하실 수 있어요. 구멍이 많이 커져 재사용하기 어려운 고무장갑은 세 부분으로 나눠 적당한 두께로 잘라주세요. 먼저 손목 부분인데요. 쓰레기통에 활용하실 수 있어요. 보통 쓰레기통에 봉지를 씌우실 때 이런 방식으로 많이 씌우실 텐데요. 앞으로 이렇게 사용해보세요. 흔히 하는 방법과 반대로 봉지 안쪽을 바깥으로 빼주신 후 쓰레기통에 씌워주시고 윗부분을 눌러주시면 쉽게 씌우실 수 있는데요. 쓰레기통 윗부분에 고무장갑줄 하나를 끼워주시면 완료! 이렇게 사용하시면 봉지를 씌우기도 편리하고 튼튼한 고무장갑줄로 고정하여 부피가 크거나 무게가 많이 나가는 쓰레기를 버려도 쓸림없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나무 도마로 재료를 손질하다 보면 도마가 밀려 손질이 불편하기도 하고 칼에 손을 다칠 위험도 있는데요. 고무장갑 두 줄을 도마 양쪽 끝에 끼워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도마를 쉽게 고정하여 손 다칠 위험 없이 편하게 칼질을 하실 수 있어요. 세 번째로 손목 부분 고무장갑줄은 밀봉에 유용한데요. 일반 고무줄보다 튼튼하고 줄이 길어 부피가 큰 식료품 봉지를 밀봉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. 또한 뚜껑이 없는 용기에 식자재를 보관하실 때도 비닐봉지를 덮어 고무장갑줄로 입구를 둘러주시면 완료! 이렇게 사용하시면 일반 고무줄보다 공기 유입을 훨씬 더 잘 차단할 수 있어요. 네 번째로 손바닥 부분도 유용한데요. 반장갑 형태로 잘라 싱크대 서랍장에 보관하셨다가 꽉 잠긴 유리용기 뚜껑을 열 때 맨손으로 열기 어렵던 뚜껑을 아주 쉽고 편하게 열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로 손가락 끝부분인데요. 입구가 기다란 소스통에 뚜껑이 망가졌거나 뚜껑을 잃어버렸을 때 랩을 씌워주신 후 고무장갑을 끼워주시면 완료! 뚜껑을 사용할 때와 마찬가지로 밀폐하여 편하게 보관하실 수 있어요. 여섯 번째로 베란다에 밀대를 보관하실 때 손잡이 부분이 자주 미끄러지기도 하는데요. 이럴 때 고무장갑 손가락 끝부분을 끼워주시면 미끄럼 없이 편리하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손가락 부분을 잘게 잘라주시고요. 이렇게 자른 고무장갑줄은 각종 가전제품 케이블 선이나 휴대폰 충전기 등을 보관하실 때 활용하시면 일반 고무줄보다 더 깔끔하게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. 사용하고 남은 고무장갑줄은 휴지심에 끼워 보관하시면 좋아요. 오늘은 구멍난 고무장갑을 간단하게 구멍을 막아 재사용하는 방법과 집안 곳곳에서 재활용하는 방법 일곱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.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집구석구석꿀팁.